조지호 경찰청장 후보가 청문회 통과했습니다. 근데요, 용산이 심각하게 보고 있다. 이 말이 청문회 과정에서 공개된 이 마약 밀수 사건 수사 외압 의혹은요, 대형 지뢰 뇌관처럼 보입니다.
뭐라고 지시했습니까? 9월 20일 예정됐던 브리핑을 연기한다. 이 세관 직원이 마약 밀반입에 연루된 사실을 용산이 잘 알고 있다. 또 용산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다라고 언론에 보도됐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모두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네, 모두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요 내용은 증인이 공수처에 관련 경찰 공무원들을 고발한 고발장에 이 내용이 적시되어 있습니까?
적시했습니다.
예, 좋아요. 그러면은 김찬수 서장 현재 어디 근무합니까?
지금 용산에 근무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어디서 근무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실에 근무하죠. 예, 대통령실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대통령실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필자는 한 달 전쯤인가요? 용산 대통령실 누군가가 마약하고 관련됐다. 이 이야기를 그때는 믿기지 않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구체적 내용은 검증 확인 안 됐기 때문에요. 쓸 단계는 아닙니다. 아직 밝힐 수 없고요. 근데 이번에 터져나온 마약 밀수 사건 수사 외압 의혹 사건에 왜 공교롭게 용산 대통령실이 나온 걸까요? 일반 상식에 비춰봐도 석연치 않은 구석이 너무 많습니다. 작년 초였어요. 영등포 경찰서에 형사과장으로 부임한 백해룡 경정이요. 한국, 중국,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과 인천세관 공무원 연루 의혹을 수사하고 있었거든요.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마약과의 전쟁 선포 분위기에 편승한 거였습니다. 백 형사과장은요, 작년 9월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원으로부터 인천세관 협조 받았다, 이런 취지 진술을 확보했었습니다. 그 조직원은요, 그해 1월에 다른 조직원들하고 같이 필로폰 총 24kg을 화물 그리고 몸속에다 숨겼는데 공항 검색대 통과하지 않았단 겁니다. 수사팀은요, 인천세관 가서 두 차례나 압수수색했고요.
수사 진척 사항을 보고받은 윤희근 경찰청장은요, 2023년 9월 11일에 훌륭한 성과입니다 라고 칭찬까지 했다고 하는군요. 근데요, 그 뒤 돌아가는 분위기가 이상했다고 백 형사과장이 주장합니다. 9월 20일 밤 9시쯤이었는데요. 직속 상관인 김찬수 영등포서장이 전화를 걸었고 뭐라고 말했냐면요. 용산에서 다 알고 있다. 심각하게 보고 있다. 브리핑을 연기하라. 이렇게 말했단 겁니다. 백 형사과장은요, 제 신뢰가 깨집니다 라고 답했고, 그러니까 김찬수 서장은 지시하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경찰서장께서 밤 9시에 전화를 주시고 심각한 어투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전에 여러 가지 전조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하던 차에 경찰서장께서 이 사건 용산에서 알고 있다. 심각하게 보고 있다. 브리핑 연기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다시 묻습니다. 서장님, 제 신뢰가 깨지는 일입니다. 안 됩니다. 했더니 서장님이 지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통화 내용이요, 백 형사과장의 녹음 내용 가운데 용산에서 심각하게 보고 있다, 이렇게 녹음돼 있습니다. 수사 지휘계통에 있는 3국기관인 서울경찰청 강상문 형사과장도 백 과장한테 비슷한 주문했다고 합니다. 여기다가요, 서울경찰청 경무관인 조병노 생활안전부장도 백 과장한테 경비 전화 걸어서요, 세관 얘기는 안 나오게 해달라라고 주문했다고 합니다. 당시 백 과장은요, 브리핑 관련해서 출입 기자들과 대화 나누고 있을 때 전화 받았다고 합니다. 백 과장은요, 마약 수사하고 직접 관계 있는 것도 아니고 일면식 있는 것도 아닌 조병노 경무관 전화에 당황했다고 합니다. 조경무관은요, 경찰과 관세청이 다 정부기관인데 경찰이 관세청을 수사하면 기관끼리 싸우는 거 아닌가? 또 관세청 국감이 있는데 야당 도와줄 일 있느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 과장이 답하길 서울경찰청하고 협의해서 얼린 브리핑에서 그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했다고 하죠. 이때 백 과장이요, 이런 수사 외압을 폭로해야겠다 마음 먹고 일주일 뒤 조 경무관에게 전화를 걸었고요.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의 발언을 녹취했다고 하는군요.
조 경무관은요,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건 직후 임성근 사단장 구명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언급한 이종호 펄 인스베스트먼트 대표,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연루된 이종호의 단톡방에도 등장했던 그 인물입니다. 그래서요, 2023년 9월 22일로 예정됐던 말레이시아 마약 밀수 수사 언론 브리핑은요, 두 차례 연기됐습니다. 그리고 10월 10일에 열리긴 했는데 이 브리핑에서 인천 세관 관련 내용은 모두 싹 빠졌다고 합니다.
수사와 관련해서
지난 2월이죠. 그때 경찰 인사에서 김찬수 영등포서장은 대통령실 행정관으로 자리 옮겼고요. 강상문 서울청 형사과장은 영등포 서장으로 왔습니다. 해당 사건의 총괄 책임자였던 서울경찰청 수사부장인 경무관은요, 두 계급 승진해서 경기 남부경찰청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조병노 서울청 생활안전부장은요, 경기 수원 남부경찰서장으로 자리 옮겼습니다. 그 뒤 조경무관은요, 백경정한테 외압 행사한 의혹으로 인사혁신처 중앙징계위에 회부됐어요. 근데 불문 처분됐고요. 그래서 징계도 당연히 피했습니다. 반면 백해룡 과장은요, 서울 강서경찰서 화곡지구 대장으로 좌천됐습니다. 경찰청장 후보자인 조지호 서울경찰청장은요, 이걸 두고 뭐라고 설명했냐면요, 백경정의 좌천성 인사는 수사 외압 때문이 아니라 그 사건이 집중수사 지휘 사건으로 분류돼 있었는데 상부에 제대로 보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조지호 후보자는요, 이 사건을 공수처에 고발하고 공론화하려는 백경정한테요, 공보규칙 위반 등을 이유로 지난 7월 19일에 경고 조치 내렸습니다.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요, 2023년 1월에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근데도 경찰 상부에선요, 왜 이렇게까지 관세청 연루 의혹 빼려고 난리친 걸까요? 대통령실은 누군가의 뜻을 경찰 수뇌부에 전달했을 거겠지만요. 한낱 관세청 보호하려고 그랬을까요?
정부기관이 연루되면 마약과의 전쟁 국면에 도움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했을까요? 그렇다면 이런 공익적인 이유는 말이 될 리 없습니다.
기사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최보식 편집인의 용산이 심각하게 보고 있다. 마약 밀수 사건 수사 외압한 뒷손 전해드렸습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시죠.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